cla45s AMG 모델이고 이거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씨엘에이 사십오에스도 마찬가지로 원래 구천이었는데 차 가격이 내려갔어요. 개별 소비세 인하로. 그래서 인하된 금액으로 좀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가장 또 무난한 블랙이고요. 지금 할인 많이 될 때 구매하셔야지, 할인 많이 안 좀 줄여버리면은 할인 좀 덜 받고 구매하셔야 되니까 할인 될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천 씨씨인데도 연비가 구 점 이 킬로미터라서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 드리프트 모드도 가능하고, 그리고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주행하기도 되게 또 안정적이고요. 아무튼 요 에미라에도 요런 이 에이사십오랑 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씨엘에이 사십오랑. 그래서 에미라도 굉장히 더 좋죠. 엔진이 벤츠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삼 점 오는 아니고. 무튼간에 cla45samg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재고 있을 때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